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저의 새로운 집 꾸미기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이사를 왔는데 벌써 가구들이 이렇게 많이 생겼죠. 제가 가구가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라 계속 배송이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다 오고 배치를 한 다음에 한꺼번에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일단 배송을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 와서 새로 산 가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 가구들을 소개를 하고 제가 어떻게 배치를 했는지, 그리고 그 가구들은 뭔지 그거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관심이 많았던 그런 공간분리 인테리어 같은 것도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 그 전집에는 제대로 된 침대가 없었어요. 제일 싼 매트리스, 다리 달린 매트리스에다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매트리스라고 하기도 뭐해. 그런 거 하나 깔고 그냥 자고 이랬었는데, 이번에 새로 이사를 오면서 모아놨던 돈으로 새로 침대도 사고, 그리고 또 이 소파도 사고, 약간 로망이었어요, 이 소파. 이런 책장도 사고, 막 TV 자취하면서 TV를 처음으로 놔가지고 TV장도 사고, 그 이케아 선반, 인테리어에 약간 꽃 같은 거죠. 그런 선반도 사고 여러 가지 가구들을 샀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정보를 드리고 어떻게 배치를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침대. 침대는 파로마 캐더린 슈퍼 싱글을 샀는데요. 이 침대가 되게 제가 갖고 싶었던 이유는 원목으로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긴 라인이 있어서 거기다가 예쁘게 뭐 피규어를 전시해놔도 예쁠 것 같고 여러 가지를 놔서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디자인이 일단 마음에 들었고, 스위치를 누르면 거기에 LED 조명이 들어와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무드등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인테리어 효과도 좋습니다. 게다가 되게 실용적인 게 거기에 항상 우리 충전을 해놓으면서 자잖아요. 거기에 따로 콘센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바로 핸드폰을 꽂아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효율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원목인데도 그 10만 원 후반대에 매트리스까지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침대를 같이 사면서 침구도 한번 새로 사봤어요. 제가 침구를 20살 대학 오면서 사고 나서 한 번도 안 사서 되게 숨도 많이 죽고 꼬질꼬질하고 이래가지고, 아, 이사 오면서 새로 침구를 장만하자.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잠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락하고 좋아하는 환경에서 자고 싶어서 제가 거기 갔었어요. 무지. 무인양품에 갔는데 거위 깃털 이불을 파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누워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아, 이거 사야지 하고 봤는데 50만 원이야. 40만 원인가 50만 원이야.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에반 것 같고, 이런 거위 깃털 이불이 되게 뭐라 해야지, 가벼운데 엄청 따뜻하고 여름에는 또 통풍이 잘 되고, 그 호텔 가면 진짜 좋은 이불 있잖아요. 되게 사각사각 하면서 좀 가벼운데 되게 푹신하고 이런 느낌? 그래서 그 거위 깃털 이불을 인터넷으로 알아봐서 샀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사면서 이불 커버, 그리고 매트리스 커버, 그런 침구 커버 세트도 샀는데 되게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무슨 끌레망스의 모던딕, 하도 많이 찾아봐서 이름을 다 외웠어요. 그 슈퍼 싱글 세트로 샀는데 생각보다 되게 비쌌어요. 그 20몇만 원? 커버만 20몇만 원. 근데 되게 예쁘긴 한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질? 엄청 질이 막 특별하게 좋은 게 아닌데 그런 디자인 값 때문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 면에서는 그닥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이번에는 약간 핑크에서 벗어나서 그레이, 화이트, 그리고 약간 격자무늬 조금 모던한 느낌으로 사봤어요. 근데 제 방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원목이랑도 어울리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침구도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그래서 침대는 이쪽에 이렇게 놨어요. 그 다음으로 제가 산 거는 이거 쇼파. 제가 약간 자취방에 그런 로망 같은 거 있잖아요. 원룸에 솔직히 소파를 놓는다는 건 약간 사치. 사실 소파를 놓는 건 사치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TV를 보려면 소파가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알아보다가 생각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게다가 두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소파를 발견을 했어요. 어디 거냐면 동서가구 건데 99,000원? 네, 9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이 앉을 수가 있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이렇게 TV 보기에 좋고 TV가 바로 이렇게 앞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침대 옆에 이렇게 소파를 놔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소개할 건 침대와 소파를 가로지르는 이 책장, 파티션 책장을 샀어요. 트리빔 하우스? 거기서 샀는데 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62,000원이었나? 네, 그 정도 가격에 공간분리 인테리어를 알아보는 도중에 되게 관심이 생겨서 사게 됐어요. 이게 침대랑 소파를 가로지르는 책장을 놓음으로써 좀 분리된 느낌? 원룸은 통짜 하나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리저리 가구 놓기가 애매한데 이런 파티션 같은 게 하나 가로질러 있으면 뭔가 분리되는 느낌도 나고 안쪽 공간은 조금 안락하고 남의 시선을 막는 그런 느낌이 들고 바깥에는 이렇게 놔서 좀 실용적으로 뭐 또 이렇게 꺼내 쓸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원목 화장대 정리함도 놔가지고 화장대를 따로 안 놓고 여기다가 바로 이 탁자에서 화장을 이렇게, 거울도 이렇게 바로 놔가지고 거울로 여기서 바로 화장하고 바로 정리해 놓을 수 있게끔, 그래서 이 파티션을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책상, 좌식 탁자? 네, 이것도 구매를 했는데요. 벤트리 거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제가 약간 꿈꾸던 그런 소파 앞에 놓는 탁자인데 제가 1300K에 주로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 거기서 스크래치 가구 특선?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는 가구들을 훨씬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원래 7, 8만 원 정도의 가격인데 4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어디 스크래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산 그런 아이템. 자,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이 이케아 PS 캐비넷 세로형인데요. 사실 제가 이걸 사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사려고 한 거는 저 길쭉한 TV장이었어요. 제가 그 TV장을 사려고 했는데 잘못 시킨 거예요. 옵션을 제가 잘못 시킨 바람에 이거는 설치 제품이었거든요. 거기서 배송업체에서. 그래서 와서 기사님이 이렇게 설치해 주신데 이렇게 길지가 않고 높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거 시킨 거 맞나요? 이랬는데 네, 설치를 다 해주셔가지고 반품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일단 받았죠? 이거 어떡하지? 누구 줘야 되나 버려야 되나 반품을 해야 되나 하고 있다가 그냥 여기다가 놓고 전자레인지를 놨습니다. 어쩌겠어요. 이미 산 걸. 근데 생각보다 안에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가지고 쓸데없는 거 다 넣으니까 깔끔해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이거는 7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얼마 전에 조립한 TV장. 이거는 길쭉한 버전이고 이렇게 배치하면 깔끔하고 되게 예쁘고 가성비가 좋아요. 저 이케아 캐비넷은 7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선반 같은 경우에는 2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덕후스러운 아이템을 이렇게 진열해 놓기에 되게 좋은, 원룸에도 꼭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원래 있던 가구 같은 경우에는 저건데 서랍장인데 저기다 저는 옷을 보관하는 편이고, 그 위에다가 행거를 설치를 해서 위에는 걸고 밑에는 옷을 정리하고, 그래서 옷장 대신에 저거를 저쪽에다가 배치를 했어요. 저쪽에다 배치를 한 이유는 문에서 들어왔을 때 바로 안 보이게 좀 지저분한 거는 안 보이는 벽 쪽으로 놓고 싶어서 저기다 놨고, 저쪽에다 놓는 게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배치는 침대와 소파는 저 TV장 쪽을 바라보고, 옷장은 안 보이는 쪽, 행거는 안 보이는 쪽에 놓고, 그리고 주방은 이쪽. 네, 그래서 이렇게 넓지 않지만 8평짜리 원룸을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정보가 공유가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한번 찍어봤어요. 제가 산 가구는 밑에 더보기에 제가 정보를 다 정리를 해놓을게요. 그래서 일단 가구는 이렇게 다 놓은 상태인데 좀 구체적인 인테리어나 소품이나 좀 꾸밀 거나 그리고 커튼도 설치를 해야 되고 아직 완벽하게 다 인테리어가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가구들과 함께 예쁜 인테리어를 마치고 이 집 꾸미기 시리즈 마지막에 룸 투어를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나중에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집 꾸미기 영상에도 또 놀러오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